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인천 영종도 하늘도시 안에 있는 박석공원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제가 먼저 번에 일 탄으로 이 박석공원의 일부분을 보여드렸는데, 사실은 이 박석공원은 작은 공원이 아니라 산 전체를 둘러싼 좌우로 넓게 펼쳐져 형성되어 있는 공원입니다. 물론 에, 이 영종도 관할인 중구청에서 아마 만들어 놓았을 것 같은데, 아주 서민들이 좋은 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잘 만들어 놓은 그런 공원입니다. 오늘은 이 일 탄에 보여드린 데 이어서 이 탄으로 또 다른 면으로부터 영종도의 이 하늘도시 안에 있는 박석공원을 자세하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미린 앞에 있는 박석공원에서 그 옆에 있는 화성파크드림 아파트 뒤 길을 따라서 가다 보면은 박석공원 제이 공원이라고 할 수 있는 곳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이 인천 영종 하늘도시 한라 비발디 아파트 우측 건너편에 있는 박석공원입니다. 우미린 일 단지 건너편에 있는 박석공원하고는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와보면은 이렇게 갈대 숲이 우거져 있고, 어, 우미린 일 단지 쪽에 있는 공원보다는 규모가 좀 더 큽니다. 공원 가운데서 이렇게 갈대 숲을 볼 수 있는 곳은 많지가 않지요. 예, 너무 경치가 좋습니다. 제가 왜 갑자기 음성이 담긴 영상을 올리기 시작을 하였느냐 하면은, 제 구독자분께서 어느 분이 음악이 깔린 배경보다는 차라리 생생한 소리가 좋겠다 하는 의견을 주셔서 제 생각에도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이 생생한 자연의 음을 그대로 집어넣고 제 음성도 집어넣고 있습니다. 새소리가 들리고 어떤 때는 매미 소리도 들립니다. 이것은 이 박석공원 안에 있는 암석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꼭 그 경주에 있는 첨성대 뭐 이런 거하고 좀 비슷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렇게 공원 안 좁은 길을 거닐면은 좌우에 갈대숲이 우거져서 특히 지금 이른 아침이기 때문에 이 갈대에 이슬이 맺혀 있네요. 벌써 가을이 다가오는 느낌입니다. 귀뚜라미 소리도 들리고 멀리서 매미 소리도 들리고 정말 아름다운 아침 풍경입니다. 한 바퀴 쭉 돌아보겠습니다. 저쪽에 보이는 푸른 바닥은 게이트볼장이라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그 옆에는 운동할 수 있는 기구들도 있고 또 좌측에 있는 산에서 내려오면은 발의 먼지를 털어낼 수 있는 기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이런 시설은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미국의 공원들도 여기저기 많이 다녀봤지만은 미국의 공원은 대개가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어, 두고 거기다가 이제 약간의 손질을 더해서 호수 같은 거나 뭐 만들어 놓고 뭐 그 정도인데 벤치 만들어 놓고 잔디 깔아 놓고 거기서 에, 야구 같은 거 이런 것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는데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구들도 많습니다. 저쪽에도 운동기구가 있고 여기는 배드민턴장이네요. 이런 시설이 미국에는 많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공원을 산책하다 보면 급한 일이 생기는데 저쪽 편에 보면은 화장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 실내에서 휴식을 할 수 있는 공간들도 만들어져 있네요.
좌측으로 가면은 숲속 도서관이 백 미터 안에 있고, 아까 본 암석원이 에, 여기서 백칠십 미터에 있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박석공원 안에는 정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 제일 공원 쪽에 정자가 하나 있고 이 공원에 정자가 또 하나가 있어서 코로나 전에는 저 정자 안에서 휴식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라인을 쳐놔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 여기뿐만 아니라 전국의 모든 공원들이 함께 모일 수 있는 곳은 제한을 하고 있죠. 여기도 제한이 되고 있습니다. 괜히 바람 쐬러 오고 산책 왔다가 뭐 이렇게 함께 있다가 코로나 걸리면은 그거보다 더 큰 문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계양산의 장미공원이라는 곳, 장미원이라는 곳도 제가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여기는 뭐 장미는 만발해 있지 않지만은 저렇게 이쁜 꽃들과 작은 나무들, 잔디들을 심어 놓아서 어, 이, 이 장면만 보면은 마치 미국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잔디와 한국 잔디의 특징이 있는데, 미국 잔디는 아주 짧고 다닥다닥 붙어 있어서 그야말로 어, 스폰지 같이 그곳을 밟고 놀고 운동을 하기에 좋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한국 잔디들은 조금 길이가 기네요.
자, 이게 박석공원 시설 안내고 위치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박석공원과 관계되어 있는 곳들이 실개천이 있고 운동시설이 있고 숲속쉼터 일이 있고 숲속쉼터 이가 있고 암석원이 있고 현재 우리가 있는 위치가 나오고 입구마당이 나오고 건강마당이 나오고 어기쉼터가 나오고 숲속 활력쉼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박석공원은 실개천 발원지로서 경관서를 살린 수변 휴게쉼터로 조성되었습니다. 숲자원을 활용한 자연 휴양림, 산림, 욕장, 숲속 운동 등 통합의학적 숲 치유요법을 도입하였으며 기존 수림의 보호와 훼손을 최소화하고 향기길, 치유길, 맨발 오솔길 등의 테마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공원을 다시 한번 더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 계단으로 내려가면은 한라 비발디가 나오고 또 우측으로 가면은 진로마트 쪽이 나오고 버거킹 쪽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가까운 곳에 이백오십 미터를 가면은 영종 하늘도서관이 보입니다. 저쪽에 끝 건물이 영종 하늘도서관입니다.